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에 대한 여덟 번째 법칙, 열 가지 중에서 이제 일곱 가지는 살펴봤고 여덟 번째 우리 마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될 때 사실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그것이 육체적으로 에, 질환으로 나타나는 그런 안타까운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사실 현대는 스트레스 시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떻게 그 스트레스로부터 우리를 아, 나름대로 아, 또 탈피시키고 또 에, 생존해 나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선 피가 산성으로 가게 되고 끈적거리게 돼요. 그러면서 또 과립구가 많이 형성돼서 자꾸 염증을 만들어내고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종의 독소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드레날린 같은 그런 호르몬들이 나와서 우리 몸의 혈관도 수축시키고 그리고 오장육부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고 오히려 우리 이제 세포 안에서도 정상적인 어떤 그 이제 회로, 즉 크렙스 회로를 돌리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산소 없이 순간적인 에너지가 나오는 해당계라고 합니다. 그것만 주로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쪽에 우리의 정말 제대로 된 발전소가 되는 미토콘드리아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 그게 잠깐은 괜찮아요. 위급할 때는 우리가 어, 얼마든지 그렇게 해당계를 써서 순간 에너지를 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은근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돼야 되죠. 그러려면 우리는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뇌파의 저기에서도 봤을 때 스트레스 파를 우리는 질환을 일으키는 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걱정거리도 그렇고 화가 난다든가 흥분한다든가 남과 어, 다툰다든가 비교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 몸을 병들게 만드는 그런 에, 그 이제 마음의 상태를 내가 만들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개가 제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암에 걸린 사람들의 거의 상당수가 정신적으로 어떤 불안, 공포 또는 흥분, 미움, 증오 이런 데 많이 머물러 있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장도 안 움직여서 변비가 따라오게 되거나 순환이 제대로 안 되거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체온이 낮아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감사의 조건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 어떻게 하면 같은 사물이라도 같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생각을 갖고 갈 수 있는가, 이랬을 때 훨씬 더 우리 몸에 좋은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뇌도 잘 서로가 좌뇌와 우뇌가 서로 교신이 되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위를 쳐다보는 것보다는 좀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위로받고 그래서 의욕을 되찾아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 남한테 항상 비교 우위에만 있어야만, 있어야만 내가 만족한다. 이런 삶은 계속해서 끝까지 만족할 수 없다고 그러죠. 그래서 작은 거지만 만족해 나갈 수 있는 거. 그래서 큰 고통을 생각하면서 작은 고통은 이것은 충분히 그나마라도 다행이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더 좋은 것은 나 혼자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잘 되게 할 것인가. 이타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것도 굉장히 우리 건강에 도움도 되고 또 실제로 이 세상에서 하는 일이 더 잘 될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좋은 우군을 내가 확보할 수 있는 것도 나부터 이익을 챙기는, 챙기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잘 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쪽에 관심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마음의 법칙에 대해서 간단히 여러분하고 살펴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